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이에른은 분데스리가에서 여전히 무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분데스리가 열네 번째 경기에서 마인츠를 만납니다. 삼 연승을 달리던 마인츠는 지난 경기에서 볼프스부르크에 삼 대 사로 패했습니다. 두 차례 리드를 잡았던 마인츠는 경기를 내주며 현재 분데스리가 순위표에서 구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콤파니 감독은 해리케인이 부상에서 돌아오지 못했지만 부상 징후가 있었던 우파메카노는 문제없다고 합니다. 마인츠는 우리와의 컵 경기 이후로 매우 잘 해냈고 마지막 경기를 제외하고는 실점을 거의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마인츠는 자신감이 있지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해리케인은 아직 출전할 수 없습니다. 다른 부상 선수들도요. 하지만 샤흐타르와의 경기에서 출전했던 선수들은 내일 출전할 수 있습니다. 케인은 라이프치히 경기 출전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한두 명의 선수가 실내에서 훈련을 하는 건 흔한 일입니다. 우파메카노는 오늘 팀에 합류할 것입니다. 저는 부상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다. 선수단의 부상 이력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맡은 역할은 그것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잘 관리해왔습니다. 하지만 여러 부상이 발생하는 순간이 있다는 것은 놀랍지 않습니다. 모든 선수가 필요합니다. 의료부서는 최고 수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선수의 부상 이력을 고려해야 합니다. 하지만 몇 가지 괴상한 부상도 있었습니다. 이제 마인츠와 라이프치히로 갑니다. 스쿼드는 크게 바뀌지 않을 겁니다. 해리는 언급했습니다. 알폰소 데이비스도 좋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 훈련에서 잘 된다면 마인츠 스쿼드는 샤흐타르전과 같을 겁니다. 부상 선수는 거의 모두 겨울 휴식기 후 글라트바흐전에 복귀할 겁니다. 제가 여기 도착했을 때 저는 스쿼드 스물다섯 명의 선수에 집중했습니다. 디렉터, 이사회 멤버, 씨이오가 있습니다. 제 역할은 선수들의 성과에 따라 판단하는 것입니다. 먼저 선수와 에이전트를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공개적으로 의사를 전달합니다. 어떤 결정을 내리든 외부 소음에 영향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선수들과 미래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저는 토마스 뮐러를 대체할 수 있을지, 누가 대체할 수 있을지에 대해 충분히 앞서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시티를 떠났을 때 누가 리더로서 저를 대체할 것인지에 대한 의문이 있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귄도간, 페르난지뉴, 다비드 실바가 모두 리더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우리는 미래에 뮐러를 대체할 수 있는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월 일일 그때쯤이면 제가 생각할 시간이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는 축구에만 집중했습니다. 저는 클럽의 전통과 규모에 대해 큰 존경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주로 스물다섯 명의 선수들에게 관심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평범한 사람들이고 열심히 일합니다. 기분이 좋고 팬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저에게도 좋은 일이죠. 둘을 비교할 수 있는 사람은 나겔스만 감독뿐입니다. 국가대표팀에 두 사람을 포함시켰기 때문입니다. 저는 무시알라에 대한 분석은 할 수 있지만 위르츠에 대한 분석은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위르츠는 훌륭한 선수입니다. 자말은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었고 더 나아질 것입니다. 둘 다 독일에서 뛰는 것은 독일의 좋은 일입니다. 알폰소 데이비스와 에이전트는 맨유, 레알 마드리드의 제안을 들어봤기 때문에 바이에른과의 다음 회담을 일월까지 기다리고 싶어합니다. 데이비스는 지금 당장 결정을 내릴 의향이 없습니다. 바이에른은 데이비스 측에게 일월 일일 전에 계약하라고 압력을 가하고 있지만 이번 달에 결정이 내려질 가능성은 낮습니다. 지난주에 두 당사자 간에 또 다른 협상이 진행되었습니다. 바이에른은 현재 계약 연장 가능성에 대해 매우 낙관적입니다. 바이에른 감독은 이십사 세의 선수에게 결정 기한을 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데이비스 주변 사람들은 이월쯤에는 구체적인 뭔가가 나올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윙어 르로이 사네는 내년 여름에 떠날 경우 모하메드 살라의 잠재적 대체자로 리버풀의 명단에 올랐습니다. 리버풀은 현재 살라의 대체자를 적극적으로 찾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살라가 여름 이후에도 안필드에 머무를지는 알 수 없습니다. 리버풀은 공식적으로 계약 협상을 시작해 내년 이후로도 계약을 연장할 예정이지만 긍정적인 결과가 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사네는 바이에른에 남기 위해 급여 삭감을 감수할 의향이 있다고 보도되었지만 바이에른은 윙 포지션을 새롭게 하고 새로운 선수를 시도하고 싶어 할 수도 있습니다. 사네의 경기력은 매우 불안정해서 사네를 패스하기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세르지 그나브리, 킹슬리 코망도 이번 여름에 이적이나 방출 위기에 처할 수 있습니다. 바이에른은 여전히 조나단 타를 영입하기 위한 경쟁에 있으며 에벨은 자유계약 선수로 영입하고 싶어합니다. 조나단 타는 바르셀로나와 연계되었지만 합의하지 않았습니다. 현재로서는 바이에른과 바르사 간의 경쟁이며 관심을 보인 레알 마드리드는 뒤처져 있습니다. 바이에른의 눈에 띄는 큰 공백 중 하나는 센터백의 깊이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현재 콤파니는 김민재, 우파메카노, 에릭 다이어와 함께 히로키 스타니시치를 보유하고 있지만 부상에 의한 선수 운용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다이어는 이번 시즌을 마치고 떠날 것이고 스타니시치와 히로키는 사이드 백에 집중할 것이라는 보도가 있습니다.
에프씨 바이에른 뮌헨은 챔스 첫 삼 경기 중 이 경기에서 패했습니다. 십육 강 진출 위기에 빠졌던 뮌헨은 육 경기 후 순위표 십 위로 뛰어올랐습니다. 현재는 상위 팔 위 안에 들 것이라는 많은 보도가 있습니다. 남은 두 경기는 페예노르트 로테르담과 슬로반 브라티슬라바와의 경기로 팔 위와의 격차 승점 일 점을 넘어설 것입니다. 레알 마드리드, 파리, 맨시티는 아직 두 경기가 남았지만 위험 신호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순위표에서 이십오 위에 머물러 있으며 현재 상황으로는 플레이오프 진출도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피에스지보다 불과 삼 계단 앞서 있고 연속 우승팀인 레알 마드리드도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바이에른 주위에 떠도는 소문에 대한 팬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데이비스에게 터무니없이 높은 급여를 지불하지 마십시오. 고레츠카, 사네, 그나브리 등을 봤을 때 급여 구조를 파괴하고 다시는 되돌릴 수 없는 방법입니다. 데이비스가 합리적인 조건을 유지하고 싶다면 괜찮지만 아니라면 보내야 합니다. 세계적 수준의 선수가 아니며 결코 그렇게 될 수 없습니다. 바이에른은 데이비스가 없었다면 잘 돌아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마드리드나 맨체스터 또는 다른 곳에서 얼마나 잘 지내는지 보고 싶습니다. 데이비스는 속도 빼고 또 뭐가 있지? 또 다른 엘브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그의 요구는 용병으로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데이비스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연장하면 안 됩니다. 그러기엔 데이비스의 활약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포지셔닝 플레이나 수비에 심각한 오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격도 마찬가지로 다른 대안이 많습니다. 저는 김민재와 우파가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타가 뮌헨에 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콤파니가 삼백을 사용할 계획일 때입니다. 세 번째 씨비를 영입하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데이비스가 남는다면 이토가 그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에벨은 타를 영입하는데 열의가 있는 듯합니다. 마드리드나 바르사가 더 많은 돈을 지불하지 않는 한 바이에른이 지금으로서는 선두주자일 가능성이 큽니다. 깊이가 있는 건 결코 해롭지 않습니다. 다이어는 없을 테니 김민재, 타, 우파를 씨비로 돌리는 게 괜찮을 듯하고 이토는 엘비로 돌리면 좋을 듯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